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예레미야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음, 생명의 삶 큐티 구월 삼일자 목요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 왕과 모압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그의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어, 예레미야 이십칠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므로 그들 나라의 왕에게 이 사실을 전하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근거를 말씀하시는데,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었고, 자신이 창조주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의 역사에 보면 곳곳에 신들이 있었습니다. 민족들마다 신들이 있고 어, 그랬습니다. 어, 사람이 남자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데 그 가정이 좀 더, 어, 가족이 좀 더 커지면 대를 이어서 만들어지면 부족이 되어집니다. 우리 한국에 아직까지도 에, 씨성바지 마을이라는 게 있어요. 같은 성씨들이 같이 사는 마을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커지면 이제 부족이 되는 것입니다. 씨족이 부족으로 되어지는데, 그래서 그 부족에도 어, 역사에 보면 왕국이 되죠. 부족 국가. 그 부족 국가가 좀 더 커져서 고대 국가가 됐다고. 그 고대 국가의 대표적인 형태가 우리 한국 역사에 보면 고구려가 처음에 그렇게 출발했다고 역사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뭐 계류부 뭐 이런 여러 부족들이 모여가지고 어, 국가가 됐다 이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 씨족 어, 혹은 부족 혹은 국가 단위로 신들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으로 치면 일본이 자신들의 신을 천조대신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그와 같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종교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호와가 신 중에 한 신일 뿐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유대의 신, 이스라엘의 신이라고 생각할 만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말씀하시면서 나는 창조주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뿐 아니라 열방만국의 역사를 주장하는 자다. 그것을 말씀하셔서 이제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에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들어 쓰겠다고 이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팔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느부갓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세우시고 바벨론 왕을 세우시고 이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하시, 멸하리라 하십니다. 아, 칼은 전쟁이죠. 그건 인간의 어떤 협상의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런데 기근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농업사회는 과학기술보다 하늘에 그 비와 또 햇빛과 일조량과 무슨 강수량과 뭐 여러 가지 것들로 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온 우리나라도 아직까지도 지금 이천이십 년이 된 아직까지도 천수답이라는 게 있어요. 하늘에서 물을 줘야, 비가 와야 농사 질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중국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천 몇백 년이 지나가고 과학이 발달했다는 이 시대도 이런데 예레미야 시대는 말할 것 없는 거죠.
그런데 전염병이라고 했습니다. 전염병. 그 뭐 사람이 또 어찌할 수 없는 거죠. 어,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을 어, 섬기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참 이거 이해할 수 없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셨는데, 유대인들에게 두셨는데, 지금 시간에는 가서 느부갓네살을 섬기라는 겁니다. 그 말 안 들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하시겠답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은 우상숭배를 안 했죠. 그런데 바벨론으로 가면은 그들의 풍속이 우상숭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거 반대하고 자기의 신앙 지키려고 하면 어, 조롱당하든지 죽임을 당하든지 뭐 하여간 괴로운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이방 나라에 포로로 잡혀간다는 것은. 근데 그것을 하나님 받아들이라고 하시는 거죠. 십일 절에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어, 거짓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조금 말씀을 건너뜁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를 보면 어, 비대면 예배를 하라 그럽니다. 근데 성수주의라는 것이 신앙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주일 성수하는 것은 어, 신앙인들에게 어떤 면에 생명과도 같은데요. 저는 오늘날 비대면 예배 드리는 걸 반대하는 목사님들의 심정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경륜에 도전하는 겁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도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그거 말 안 들으면 전염병으로 치신다 그랬습니다.
시대의 경륜에 따라서 움직여 나가는 것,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 그것이 오늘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질문해야 할 것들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절개가, 신앙의 지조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 경륜이 어디에 두었는가, 어떻게 움직이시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끊임없이 질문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쉽게 납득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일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이때에 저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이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질문할 때에 주님의 역사 경륜의 일부를 우리에게 빛 비춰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빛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자면 단순하다고 하는 것과 깊다고 하는 것은 좀 다른 문제다. 우리의 신앙은 주 앞에 단순해야 합니다. 그런데 깊다고 하는 것, 깊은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본의를, 뜻을 잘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단순하되 깊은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온 세계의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일꾼들을 붙드시고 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도 붙드셔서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단순하되 깊은 신앙을 가지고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 가운데 전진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우리의 신앙이 스스로 질문할 때에 이때에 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질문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염병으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고통당하고 있는 이때에 계속해서 태풍이 불어옴으로 피해를 입은 이들도 많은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 속에 주님의 경륜을 질문하게 하시고 주께로 돌아오는 무리들이 더하게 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짧은 판단으로 헤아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뜻을 깊이 묻고 질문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때를 따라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섬김과 같이 섬겨야 할 때도 세상을 따라야 할 때도 있는 것을 볼 때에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질문하는 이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빛을 얻으며 인도함을 얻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며 굳건케 하시고 은혜 베푸심을 구하올 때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